갤럭시 이십사 맥세이프 케이스 추천 TOP 삼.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스 이십삼, 에스 이십이 울트라 플러스에 딱 맞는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예요. 디자인은 깔끔하고 투명해서 스마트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무선 충전과 호환되면서도 충격 방지 기능이 뛰어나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지문 방지와 안티 스크래치 기능 덕분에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 케이스 덕분에 일상 속에서도 스타일과 안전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여러분의 갤럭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 삼성 갤럭시 맥세이프 마그네틱 투명 케이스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소프트 커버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훌륭하고 슬림한 느낌으로 스타일을 해치지 않아요. 특히 방진과 안티 스크래치 기능이 있어서 일상에서의 걱정을 덜어준답니다. 무선 충전도 문제없이 가능해 편리함까지 더했어요. 투명한 디자인은 내 스마트폰의 아름다움을 한층 돋보이게 해주고 마그네틱 기능으로 안정적인 장착감을 자랑해요. 이 케이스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무광 투명 초박형 마그네틱 휴대폰 케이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디자인이 기하학적이고 투명해서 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살려줘요. 가벼운 소재 덕분에 휴대폰을 들고 다니는 것도 전혀 부담이 없답니다. 게다가 지문과 스크래치에 강해 언제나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방수 기능도 있어서 일상에서의 걱정을 덜어주네요. 무선 충전도 문제없이 가능해 실용성까지 갖춘 완벽한 케이스입니다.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